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살다 보면 정말 예상치 못한 사람에게서 큰 도움을 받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왜 나를? 싶을 정도로요. 그럴 때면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혹시 목사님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럼요. 한나 자매님 말씀처럼 그럴 때가 종종 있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손길을 통해 길이 열리는 경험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방 나라의 왕, 그것도 당시 세상의 모든 왕 위의 왕이라 불렸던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다룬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방왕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니 정말 흥미로운데요. 오늘 본문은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내린 조서, 즉 공식 문서의 내용이더라고요. 목사님, 이 조서에 어떤 특별한 점이 있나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어요. 이 조서는 단순히 에스라의 예루살렘 귀환을 허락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입이 벌어질 정도로 파격적이에요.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지 에스라와 함께 가도 좋다고 선포합니다.
와, 강제노역을 하던 포로들에게 완전한 자유를 준 것이나 마찬가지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왕과 그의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께 드리는 은과 금을 에스라의 손에 들려보내고 심지어 바벨론 지방에서 얻는 모든 은금과 예물도 가져가라고 합니다. 성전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경비를 왕실 재정에서 지원하겠다는 약속까지 하고요.
정말 대단하네요. 대체 아닥사스다 왕은 왜 이렇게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의를 베푼 걸까요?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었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묵상의 핵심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사건 뒤에 일하시는 보이지 않는 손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에스라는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본문 이십칠 절에서 에스라의 고백을 들어보시죠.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아, 왕의 마음에 그런 뜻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과 성전을 회복시키기 위해 이방 나라의 왕까지도 주관하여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주권이고 섭리입니다. 우리 삶에 예상치 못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 오늘 말씀에 반복해서 등장하는 핵심 표현인 것 같아요. 이 조서의 목적이 단순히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재정을 지원하는 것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목사님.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목적이 있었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왕은 에스라에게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로 법관과 재판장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고 명령합니다.
재판과 교육에 대한 권한까지 위임한 거네요. 이것은 거의 자치권을 준 것과 다름없는 엄청난 신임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 에스라에게 맡기신 사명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넘어 무너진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 위에 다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이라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말씀이라는 소프트웨어까지 완벽하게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던 거죠. 이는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가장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모든 일을 마주했을 때 에스라의 마음이 어땠을지 궁금해요. 마지막 이십팔 절에 그의 심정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십팔 절은 에스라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에스라는 자신에게 주어진 막중한 사명과 왕의 파격적인 지원 앞에서 교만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손, 즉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자신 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담대하게 사명을 감당하죠.
오늘 말씀을 들으니 제 삶의 곳곳에 숨어있던 하나님의 선한 손길들이 하나둘씩 떠오르네요. 때로는 사람을 통해, 때로는 예상치 못한 기회를 통해 일하고 계셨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지나칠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에스라와 같은 영적인 눈이 필요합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특히 감사한 일 앞에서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를 넘어 누가 이 일을 가능하게 하셨는가를 질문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왕의 마음까지도 움직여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될 것이고, 에스라처럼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지금도 우리의 삶을 붙들고 인도하고 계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